오후 지금 열 시 정도 됐거든요. 아, 지금 매장 온도는 이십팔 도 정도 되는데요. 그래도 엄청 덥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름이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전에는 이렇게 습도가 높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더우면서 이렇게 그 온도가, 낮에 온도가 삼십사 도, 대전 오늘 기온이 삼십사 도 정도 됐었거든요. 그 정도 이렇게 온도가 삼십사 도 되면서 여러분 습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키울 때, 어, 그런 그 좀 어드바이스를 자꾸 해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예전에는 여러분 이렇게 안 힘들었어요. 어, 이렇게 다육이를 밭에 농사 짓는 것도 이렇게 어렵지 않았고, 매장에서 다육이 키우는 것도 어렵지 않았었, 안, 안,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냐면 겨울보다 조금 더 힘든 거는 여름이, 아, 습도가 높기 때문에, 어, 진짜 습도가 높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곰팡이병이라든지 잿빛 곰팡이병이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잿빛 곰팡이 그거 지금, 음, 있는 아이들 제가 지금 치료를 지금 뭐냐면은 그 이렇게 하는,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그게 성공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잿빛 곰팡이 좀 조심해야 돼요. 그건 여러분 이렇게 잎이 안으로 이렇게 먹어 들어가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무름병식으로 와갖고 죽거든요. 그건 나중에 한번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아, 제가 또 하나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지금, 어, 이렇게 기온이, 기온이 지금 상당히, 어, 삼십오 일, 그러니까 조금 한 삼월 십오일까지는, 삼월 십오일까지는 여러분 뭐냐면은, 어, 밭이, 어, 이 밭이 불안정하다, 온도가, 온도 때문에 불안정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뭐냐면 이제 습도도 높고 그러기 때문에 이 안에 아무리 내가 살균 살충제를 열심히 하고 뭐 여러 가지 흙도 좋은 거를 쓰고 한들 여러분 병이 안 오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흙 좋은 거 다 써봤다고 했잖아요. 저곡토, 녹소토도 이 밭에 다 깔아봤는데, 아, 산야초는 안, 안 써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뭐냐면은 그것도 되게 저곡토 속, 뭐 그것도 저곡토, 녹소토도 되게 좋아, 좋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별로더라고요. 뭐 이제 어쨌거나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아, 일단은 밭은 배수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죠? 그러니까 그 상토의 비율보다는 그 마사의 비율을 상당히 높이시라는 거예요. 흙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좋은 거 쓰시면 좋으시지만, 아, 뭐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흙을 아무리 좋은 거를 써도 여러분 병은 온다는 거예요. 흙을 좋은 거 쓴다고 해서 탄저병이 안 오나요, 여러분? 잿빛 곰팡이병이 안 오나요, 여러분? 오지요. 문제는 그겁니다. 제가 흙에 관해서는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그렇지만 제가 인제 농사를 져보고 제가 인제 얘기를 하는 건데, 어 뭐냐면 그 대신에 그 우리가 상토를 쓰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왜 농사 지을 때 그, 그 계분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제가 왜 쓰지 말라 하냐면은 그거는 여러분 잘 크는데 문제는 뭐가 생긴다겠죠? 깍지벌레 종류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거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기온이 뜨겁지요? 습도가 높지요, 여러분? 밭에 아무리 좋은 흙을 쓰고 아무리 어떤 약을 쓴들 여러분 병이 없을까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병의 정도가 조금 있고 없고의 정도입니다. 이거는 경험에서 우러나서 얘기하는 건데요, 여러분. 밭은 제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밭을 안 건드려요. 제가 빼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빼놓고 심지도 않습니다. 저 이 꼴 못 봐요. 이 꼴 진짜 원래 못 보는 사람이에요. 막 이렇게 지금 듬성듬성 있는 거 여러분 이거 저 원래 못 보는 성격이에요. 밤을 새서라도 저는 하는 성격인데 날씨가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손을 안 댑니다. 이렇게 삽목파는 여러분 좀 심으셔도 괜찮아요. 덜 위험한데 밭은 틀립니다. 삽목파는 그래도 여러분 덜 위험하거든요. 어. 근데 밭은 왜 틀리냐면 이 밑에서 아무리 그래도 습이 올라오거든요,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습이 올라오고 거기에 빗물이 하면은 탄저병하고의 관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 밭은 될 수 있으면 안 건드리시긴 좋습니다. 적심도 안 되고요. 심으셔도 안 되고요. 여러분. 그 어쨌거나 밭은 어 이렇게 드라이하게 관리를 하시면서 그 대신에 좀 이렇게 누렇게 죽거나 죽는 아이들 있잖아요. 죽는 아이들은 빼주셔야 돼요. 음, 거의 왜 그러냐면 탄저병이라든지 잿빛곰팡이병이라든지 이런 그런 어떤 균, 균에 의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는 빼주셔야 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 뭐 저기 그 <clears throat> 응애라든지 그 다음에 어, 깍지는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매머드로 다 잡어, 잡습니다. 그거는 몇 번만 치면 잡고요. 너무 심할 때는 여러분 흙 속에 엄청 많다겠죠. 그거를 저면관수를 하시든 아니면 그거를 빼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지금 이 시점에서는 여러분 밭에는 심으셔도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빼놓, 저 빼놨잖아요. 이렇게. 그죠 여러분? 이렇게 그냥 놨잖아요. 어, 그 이유는 다 있습니다. 이렇게 습도가 높아지면 이 밭에 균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어, 죽을 확률이 많아요. 어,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다육이 농사꾼이어서 그런지 저는 밭을 보면 요게 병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주 깨끗하진 않습니다. 저 왜냐면은 그리고 흙도 그렇습니다. 흙도 아무리 좋은 흙을 써도 여러분 곰팡이병 안 오나요? 옵니다. 어, 어쨌거나 배수를 잘, 어, 잘 되게끔 해주시는 게 아주 통풍 배수 아주 중요하고요. 최대한도로 우리는 죽지 않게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살균제를 주는 거고 살충제를 주는 겁니다. 자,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시점은 밭은 빼지 말라는 거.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차광한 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완전 구십 퍼센트 차광을 하면은 여러분 삼십오 도가 올라가도 지금 매장에 지금 이 매대에 있는 아이들도 하나도 죽은 게 보이지 않습니다. 낮에 그냥 이렇게 프리하게, 어, 프리하게 그냥 측창만 열어주셔도 죽지 않는다는 거죠. 선풍기를 틀어주지 않아, 않아도. 예. 그게 그런 차광막이 있어요. 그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십 퍼센트 차광해야 안 죽어요, 여러분. 좀 웃자라면 어때요? 죽는다니까요. 내가, 제가 안 해봤겠어요? 오십 퍼센트 죽어요. 많이 죽어요, 여러분. 차광막. 자, 여러분. 자, 여러분한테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이거는, 음, 이거는, 어, 뭐냐면은 제가 요런 거는 이제 스타게이즈 철하고요. 스타게이즈고요. 조금 이거는 레드 타이거입니다. 아, 레드 타이거인데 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시면 병의 상태가 없죠. 이게 지금 보시면 애들이 병의 상태가 없거든요. 이런 게 있습니다. 삽목판에 빼놓는다고 해서 어, 이게 병이 안 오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게 만약에 삽목판에 이렇게 빼놨을 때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어떤 아이들이 곰팡이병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탄저, 뭐 그 뭐죠? 응애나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깍지벌레가 오면 순식간에 얘네들도 번져요. 근데 요 아이들은 지금 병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건강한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는 햇빛이 강한 게 아니라 구십 퍼센트 차광을 했지만 그래도 햇빛이 좀 들어오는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더 건강한 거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밭에 심어야 되는데 못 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 좀 날씨가, 아, 조금 더 안정이 되면 밭에 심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밭에 대한 설명은 지금 이제 밤인데요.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거의 죽은 게 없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몇 개 죽은 것 뿐이었고요. 정말 여러분 작년보다 거의 안 죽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철화들도 지금 엄청 건강하고요. 아이들이 죽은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좀 찌글찌글한 애들 몇 개 죽은 거 빼고는 여러분 거의 죽은 게 없습니다. 이 밭에도. 그리고 다른 밭도 제가 돌아봤는데 오히려, 어, 뭐냐면은 죽은 아이들이 많이 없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그거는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뭐였냐면, 어, 차광도 똑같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뭐냐면 선풍기를 작년보다 좀 많이 돌려줬어요. 작년에는 선풍기를 좀 덜 돌려줬거든요. 밭을, 아, 이보다는 좀 드라이하게, 너무, 그러니까 이보다는 덜 드라이하게 제가 해줬습니다. 어, 그 관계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뭐였냐면 작년보다 제가 살균 살충제를 더 많이, 어, 해줬습니다. 그 이유는, 어, 너무 습도가 높, 높기 때문에 제가 신경 써서 뭐 만약에 작년에 두 번 했더라면 올해는 한 세 번 정도 한 거죠. 뭐 그래서 그런 건지 일단은 밭이 지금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 거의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죽은 게 없습니다. 아, 지금 저도 막 시-, 이거 <laughs> 이대로 놓기가 싫은데 <laughs> 얼른 이 심고 싶어요. 이 빈 공간 원래 이 꼴을 못 봐요, 저도. <laughs> 근데 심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응? 잘못하면 죽어요. 아유, 기온이 틀려졌어요, 여러분. 예전에는 아이고 뭐 여름에도 심고 막 그래도 상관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기온이 아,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시설이 엄청 잘 돼 있는 데가 아니잖아요. 아날로그적인 그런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농사를 짓기 때문에 좀 신경이 많이 가요. 음, 그리고 이제 죽으면 한 번에 또 이게 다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이 밭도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지만, 어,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저번에 제가 밭 보여드렸잖아요.
어, 거의 죽은 아들, 아이들 없습니다. 어, 그리고 아, 이렇게 보면 곰팡이 균들이 없을 수는 없는데 밭도 아이들이 지금 보면은 요즘 햇빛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그 햇빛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곰팡이 병들은 좀 햇빛과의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좀 햇빛이 좀 들어오면 어느, 어느 정도 어, 잠잠해지고 또 기온이 아, 나중에 좀 내려가면 잠잠해지겠죠. 아, 뭐 이것도 뭐 보여주나마나 아이들이 다 건강합니다. 일단은 제 생각에는 건강하긴 하지만 일단은 저는 기온이 조금만 더 안정이 되면 어, 살균 살충제를 도포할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이들 이쪽 밭도 한번 보세요. 여기 이거, 이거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보시면 거의 죽은 아이들이 없습니다. 예, 뭐 이거는 뭐 제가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여러분 제가 아마 하는 방법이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음, 날씨가, 날씨가 이게 너무 습하고 막 이래 갖고 있잖아요. 잘못 관리하시면 죽는 아이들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아이들이 뭐 깍지가 있거나 아니면 곰팡이균이 있으면 여러분 이 위치에서 주시면 안 돼요. 지금 삼십오 도, 그죠 여러분? 삼십오 도 정도는 좀 위험하거든요. 한 삼십 도까지 내려가면 저는 이제 전체적인 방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어쨌거나 만약에 그래도 아이들이 너무 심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집에서도 가장 선선한 곳, 그 다음에 매장에서도 가장 선선한 곳에서 여러분, 어, 살균 살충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그렇게 하신다면, 어, 뭐, 어, 여름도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 여러분. 한 팔월 십오일 되면 이제 찬바람 불고, 어, 그때 되면 이런 병 증세도 곰팡이병이라든지 이런 증세들도 어느 정도 수그러듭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어, 다육이들을 잘 지켜야 하는 거죠. 어. 그 지켜야 되는 방법은 제가 이제 계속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뭐 살균 살충제, 어, 신경 써서 주시고, 그죠? 통풍 잘 되게 해주시고, 환기 잘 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차광하는 게 최고 좋아요, 여러분. 그래야 햇빛으로 인해서 죽는 경우가 없고요. 그래야만이 아이들이, 어, 죽는 아이들이 덜 나옵니다.
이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다 물이 빠져서 그런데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조금 웃자라는 게 지금 좋은 이유가, 어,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이제 덜 웃자라잖아요. 이제 저는 다육이 농사꾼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적심하기가 편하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어, 아날로그적으로, 아유, 돈이 없는 사장이라 아날로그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어요. <laughs> 어떡하겠어요. 다육이가 좋아서 지금 이 시점까지 왔는데, 그죠? 경기가 어렵다고 내가 힘들다고 이거를, 어, 어떻게 그만둘 수도 없는 거고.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도 어, 어려운 사-, 상황에 우리 이쁜 고양이들은 와서 <laughs> 저한테, 저한테 매달려 있고 <laughs> 아, 뭐 좋아지겠죠. 여러분들도 또 잘 이겨내시면 좋아지겠죠. 그죠? 우리 열심히 살면, 사니까요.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은 멈추면 안 돼요. 그 대신에 음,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멈추지 말고 열심히 노력을 하다 보면, 음, 어느 순간에, 어, 또 이렇게, 음, 저한테, 어, 힘듦이 아닌 기쁨이 찾아오겠죠. 음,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같이 행복해지는 게 좋고요. 같이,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잘, 누구든지 잘 되는 게 좋습니다. 음. 지금 너무 이제 감사한 거는 작년하고 너무 다른 양상입니다. 작년에는 제가 조금 이거보다는 살균 살충제를 덜 줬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는 조금 이렇게 병의 기운들이 조금 많았다, 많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여러분 정말로 아이들이 아, 작년보다는 건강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참고하셔서 또 여러분들이 또 어떤 정보든지 요즘 정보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을 다, 음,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부합을 하셔서 어떤 방법이 나한테 맞는가를 찾아서 소중한 다육이를 지키셔서 이제 찬바람 한 팔월 십오일 이제 구월 정도 돼가 구월로 넘어가면 다육이들이 이뻐지기 시작하지 하잖아요, 여러분. 이뻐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또 저와 저도 그렇고 이렇게 환하게 또 다육이를 보면서 어머 어머 이뻐, 아우 너무 이뻐 이런 또 그런 말들을 되뇌이겠죠. 우리 그때까지 다육이 한여름에 잘 지켜봐요. 내일 뵐게요, 여러분.